여러분 안녕하세요, 투덜입니다. 오늘 날씨도 꾸질꾸질한데 또 쉬기 위해서 캠핑을 나왔네요. 캠핑은 혼자 나왔습니다. 뭐 피칭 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또 차박할 때 아주 또 유용한 그런 텐트가 하나 있어가지고 소개 좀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그런 제품은 오토 차박 텐트 있잖아요. 그게 사용하기는 괜찮은데 워낙 부피가 크고 무거워서 조금 불편한 점이 있었어요. 근데 오늘은 또 그런 게 완전히 보완될 수 있는 그런 또 가벼우면서도 실용적인 그런 제품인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제품은 어반사이드의 Protect3라는 그런 차박 도킹 텐트입니다. 패킹 사이즈도 아주 아담하죠. 현재 무게는 굉장히 가벼워요. 8.3kg입니다. 8.3kg고 요거는 뭐 오토 텐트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냥 폴대 3개 가지고 간단하게 또 피칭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일단은 뭐 구성품이 뭐가 있나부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제품이 기존에 나와 있던 그 버전에 비해서 조금 여러 가지로 좀 불편했던 좀 그런 점들이 보완돼서 나온 그런 제품이라 제가 설치를 하고서 또 그런 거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꺼내시게 되면은 기본 구성품으로 이렇게 있는데 뭐가 있나 한번 볼게요. 이건 뭐 버클 이런 건 없고 그냥 끈으로 되어 있네요. 자, 이건 텐트 본체 있고요. 요거는 이제 팩 있고, 요거는 폴대. 기본 구성품은 딱 이렇게 있습니다. 왜냐면 요거는 이제 뭐 바닥 일체형이기 때문에 스킨 요거 하나로 그냥 딱 끝나는 제품이에요. 기본으로 들어있는 폴대는 이런 폴대입니다. 근데 이게 기존에 있던 제품은 9mm, 사이즈가 9mm 두께였는데 이게 지금 조금 약하다는 걸 반영해서 11mm로 좀 튼튼하게 나온 그런 제품이에요. 폴대 요거 3개 들어있고요. 요거는 팩 23cm 짜리고 끝에 이렇게 스트링을 걸거나 또 이렇게 뺄 때 편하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는 아주 튼튼한 그런 제품이라 뭐 기존 다른 팩 말고 요걸로만 가지고도 쓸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튼튼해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팩은 좀 이따 요걸로 박을 거고요. 지금 요거는 뭐냐면은 이 기본 제품에 들어있는 그거 말고 요거는 이제 추가 옵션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자, 이렇게 보시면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는 그 제품보다 훨씬 더 튼튼한 그런 제품이에요. 요게 이제 두랄루민 11mm 폴대고 내하중이 뭐 140kg까지 버틸 수 있는 그런 강력한 거고, 또 초속 10m의 그런 강풍에도 버틸 수 있는 그런 장력을 가진 그런 아주 좋은 폴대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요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왕이면 좋은 거 써야죠. 뭐 요거보다. 오늘 굉장히 가벼워요. 오늘 요 폴대를 이용해서 쓸 거고요. 일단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설치는 굉장히 간단해요. 요 스킨 도킹할 자리 잡아서 그냥 펼치고 팩을 먼저 가생이 4개 박아주고, 그리고 폴대를 껴서 바로 세우는 그런 식이기 때문에 아주 간단한 방식이에요. 그래서 얼른 혼자서도 금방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얼른 피칭을 먼저 하고 나서 자세한 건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never thought tomorrow closing in as fast I guess time's in a rush.
이렇게 이쪽이 차랑 도킹하는 부분이라 차를 이쪽으로 댈 거예요. 저는.
Leaves are falling down, but at least they grow back while I'm on a one-way track. Now I know what it means to grow old.
팩 다 박았습니다, 여러분들.
Yeah, now I know the time I've got, it is just enough to get by.
지금 긴 폴대 2개 있고 짧은 폴대 하나 있어요. 짧은 폴대 가운데, 긴 거 양쪽으로. 뭐 간단해요.
It is just enough to get by. Sometimes I understand I'm making all the wrong demands in life. I've never ever seen you, but still I am here, moving on like before. I'm yearning to reach the shore. Now I know what it means to grow old. Yeah, now I know the time I've got, it is just enough to get by.
끝. 자, 보신 것처럼 그냥 이렇게 꼴대 3개 끼우고 그냥 세우기만 하면 돼요. 세우는 게 조금 힘이 들어가긴 합니다. 세우는 게 요령이었으면 조금 힘이 들어갈 것 같긴 해. 근데 팩 4개 받고 요거 빨대만 딱 끼우면 끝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텐트랑 차량이랑 도킹할 뒷부분, 뭐 그냥 도킹하고 바로 그냥 끼기만 하면 끝나는 것 같아요. 별다른 뭐 설치할 건 없습니다, 진짜. 이런 줄이 굉장히 많이, 이런 줄이 주렁주렁 있는데 오늘 뭐 바람도 많이 안 부니까 많이 연결을 안 할게요. 한번 자, 지금 안쪽에서도 보시면 이렇게 저 스킨 이렇게 자꾸 지퍼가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도킹을 하셔서 쓰셔도 되는 거고, 독립적으로 차량에 도킹을 안 하고도 쓰실 수 있는 그런 텐트예요. 딱 요거 씌우면 그냥 일반 텐트랑 똑같은 겁니다. 도킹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그것만 이제 선택하셔서 하시면 되는 거고, 오늘은 뭐 저는 도킹 할 거니까. 보시게 되면 지금 밑에가 완전히 지금 진짜 밀폐가 진짜 잘 됐어요. 바람 들어올 틈이 거의 없어요. 이 옆에 요 위에만 살짝 뭐 있는데 그 정도는 뭐, 그 정도 있는 거는 뭐 큰 지장은 없는 거고, 비너가 달려 있네요. 자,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바로 걸어서 처지지 말라고. 이거 뭐 안 달아도 별로 처질 것 같지도 않아. 워낙 딱 맞아요. 이 고리가 이쪽에도 있고 반대쪽에도 있는데 이거를 뭐 굳이 걸어야 될까 싶을 정도로 별로 빈틈이 없을 정도로 딱 맞게 돼 있어요. 아주 아주 이뻐요. 색깔도 블랙 크림 색깔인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가운데 폴대가 들어간 부분인데 약간 우리나라 옛날 집으로 따지면 처마 같은 그런 느낌? 예, 비를 살짝 피할 수 있는 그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비를 살짝 피할 수도 있을 그런 정도 공간이 나옵니다. 양쪽으로 다 이렇게 가이라인도 달려 있어요. 가이라인도 달려 있어서 바람 많이 불 때는 요거를 가이라인으로 좀 더 고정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오늘 뭐 바람도 거의 안 불어 가지고 현재 지금 두랄루민 폴대를 꼈는데 보시게 되면 이 슬리브 있잖아요. 슬리브 자체가 예전에는 메쉬였었나봐. 근데 이게 지금은 이제 이렇게 원단이랑 같은 그런 재질로 돼가지고 폴대 끼면서 이렇게 메쉬 같은 경우는 좀 걸리적걸리적거리잖아요. 근데 그런 점도 보완했다고 해요. 그리고 중요한 거, 요 원단. 요 원단이 지금 poly ripstop 210T 원단이라고 하는데 질감이 굉장히 두툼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게 지금 약간 바둑판 모양으로 그런 식으로 짜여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찢어질 때 길게 찢어지지 않고 그냥 짧게 찢어지게, 많이 찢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잘 찢어짐 방지한 그런 기법으로 또 이렇게 면을 짰다고 하네요. 괜찮네요. 튼튼해. 색깔도 이쁘고 면도 굉장히 튼튼해요. 이게 이제 원단 자체도 UV 차단도 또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뭐 내수압 4900mm라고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웬만한 비에는 끄떡 없을 것 같아요. 근데도 혹시라도 이제 비 많이 올 때면은 여기 또 요 텐트 자체에 또 타프가 또 연결하는 게 또 추가 옵션으로 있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골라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안으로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은 현재 이렇게 바닥이 일체형이잖아요. 네, 일체형인데 굉장히 두툼합니다. 이것도 방수 재질로 된 거고, 이제 바닥에서 들어오는 이제 해충이나 이제 뭐 냉기, 습기 이런 거로부터 이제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런 재질인데 아주 튼튼해 보여요. 바람 들어올 만한 구멍이 없습니다. 정말 밀착이 잘 됐어요. 제 차가 작은 차가 아닌데도 아주 밀착이 잘 됐습니다. 이쪽도 거의 뭐 바람 들어올 구멍이 없어. 밑에도 아주 딱 그냥 뭐 고무줄식으로 돼 있는데 탁 탁 맞아 그냥 넣으니까. 그리고 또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게 또 이렇게 줄이 또 달려 있어요. 줄이 3개 달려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있는데 굳이 안 했습니다. <laughs> 워낙 그냥 놔둬도 짱짱하게 잘 맞아요. 3면이 다 개방식이에요. 지금 저쪽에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문을 안 열었는데 3면 여기도 되고 또 여기 앞에도 개방이 되고 제가 들어온 이쪽도 개방이 되고 3면 개방이에요. 위에 랜턴 걸이 하나 있고요. 랜턴 걸이가 좀 하나밖에 없어서 조금 아쉽네. 랜턴 걸이가 좀 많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랜턴 걸이는 딱 하나밖에 없는 게 좀 아쉬워요. 수납할 수 있는 이런 주머니가 이쪽에도 있고, 예, 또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예, 주머니가 이쪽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텐트에 대한 좀 전반적인 스펙은 제가 지금 설명드렸고, 이게 지금 현재 바닥 사이즈가 365, 그리고 이쪽 폭이 2m 30, 예, 그리고 높이가 2.1m. 그래서 제가 섰는데도 전혀 거추장스럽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높이도 아주 높아요.
자, 지금까지 어반사이드Protect3 차박 도킹 쉘터 텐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뭐 소개시켜 드린 거 잘 보셨겠지만 여러가지 장점이 아주 많은 그런 괜찮은 제품 같아요. 뭐 가족이 뭐 캠핑하면서 쓰실 정도 사이즈는 아니지만 뭐 솔로 캠핑이라든가 또 뭐 커플 캠핑 하기에는 아주 최적화된 그런 사이즈인 것 같고, 일단은 모양 자체도 굉장히 이쁘고요. 심플하고 이쁘고, 또 폴대 3개만 끼워서 또 바로 세워서 피칭을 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고, 또 뭐냐 뭐 도킹을 꼭 해서 쓰는 제품이 아니라 또 이렇게 도킹을 안 할 때는 그냥 단독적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좋은 점인 것 같고요. 일단 뭐 바닥 일체형이라 바닥에서 올라오는 습기나 냉기, 또 벌레 같은 거, 여름엔 또 벌레들 많잖아요. 또 벌레들 그런 것도 방지할 수 있는 것 같고, 바닥 자체도 일단 뭐 방수가 되는 거라 아무튼 뭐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앞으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여러분들도 뭐 혹시라도 차박 텐트 이런 거 고민하시는 분 계시면은 믿고 쓰셔도 정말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또 믿고 쓰셔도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또 구매 링크 띄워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여러분들 구매하실 분들 또 조금이라도 싸게 사실 수 있도록 제가 또 할인 이벤트로 해가지고 20,000원 할인 받으실 수 있는 그런 구매 링크니까요. 예, 잘 보시고 구매하실 분들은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 제품 말고 또 이렇게 두랄루민 폴대라든가 또 위에 칠 수 있는 또 타프도 있더라고요. 또 이거랑 같이 맞는 그런 타프하고 또 저 uprighting 폴대 같은 것도 또 추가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 또 잘 보시고 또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뭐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부터 캠핑 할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